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576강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를 세웠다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바로를 세웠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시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성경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9장 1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그래서 바로를 세운 이유가 능력을 보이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기 위해서 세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라고 했는데 이 일을 위하여라는 것은 로마서 9장 8절에 보시게 되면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는다고 했고요. 16절에 보시게 되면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세하고 아론이 바로한테 가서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행하는 그 사건이 있죠. 출애굽기 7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된지라. 그래서 지팡이가 뱀이 된 그런 사건이었죠. 근데 그때 당시는 실질적으로 지팡이가 뱀이 됐는데 여기에서 뱀이 상징되는 그러한 자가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꿰는 자라. 그래서 온 천하를 꿰는 자는 이 사람 자자죠. 그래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옛뱀은 창세기 때 에덴 동산에서 유혹했던 그러한 뱀이 계시록 12장 9절에 가서 다시 온 천하를 꼬이고 다니는 그러한 자로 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20장 2절에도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용은 옛날에 뱀이고요. 바로 그자가 마귀고 마귀가 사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뱀, 마귀, 사단, 용 이러한 짐승들도 누가 지었냐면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러한 들짐승이 간교하다고 했는데 간교한 뱀은 없지요. 간교한 것은 사람이 간교하지요. 그래서 뱀 같은 그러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간교한 이러한 들짐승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 뱀과 같은 자가 있었죠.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시게 되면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반대편에 섰던 자가 뱀으로 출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오늘 여기 바로가 나왔잖아요. 바로도 짐승으로 상징된 그러한 귀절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29장 3절에 보시게 되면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애굽 왕 바로야 그랬거든요. 애굽 왕이라고 했습니다. 애굽은요, 이사야 31장 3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은 사람이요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애굽 왕 바로는 사람의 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 왕 바로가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중에 누운 큰 악어라. 그래서 큰 악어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악어가 큰 용이라고 했거든요. 이러니까 큰 용 악어는 이사야 27장 1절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날랜 뱀이라는 것은 빠른 뱀이죠. 그 뱀 이름이 리워야단인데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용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용은 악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를 갖다가 악어가 용이니까 용으로 상징됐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용도 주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시편 104편 26절에 보시게 되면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노나이다. 주의 지으신, 그래서 주님이 지으셨는데 악어 앞에 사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악어는 리워야단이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악어는 리워야단이고 리워야단은 용이고 용은 또 악어고 그러한 자가 또 옛날에 뱀이고 마귀고 사단이고 다 똑같은 족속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들도 여호와께서 세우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들이 꼬이고 다니면 진짜 하나님의 참된 목자인가 가짜 목자인가 구분하지 못할 때가 있죠. 많은 그런 목자들이 있었지만 하나님 편에서 인정하는 목자는 예수님 한 분이셨잖아요. 이 시대에도 보게 되면 이 바로와 같은 자들도 하나님께서 많이 세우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어떤 일을 하시느냐면 거짓말하는 영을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게끔 한다고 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22장 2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선지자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꾀이겠고, 꾀인다는 것은 유혹한다는 거죠. 또 이루리라. 나아가서 그리하라. 그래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돌아다녀가지고 많은 사람을 유혹하라고 그 일을 누가 시켰냐면 여호와께서 시켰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거짓말하는 영을 모든 선지자 입에 있는 그러한 사건을 한 가지 제가 예를 들자면, 지금 예수님을 외아들로 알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맏아들입니다. 누가복음 2장 7절에 보시게 되면 맏아들을 낳아 강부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그러면 구유에 뉘신 분은 예수님 맞죠? 예수님이 맏아들을 낳아 강부에 누였다고 했고요. 다시 이 세상에 오실 적에 맏아들로 이끌어 세상에 오신다고 히브리서 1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맏아들인데 지금 모든 선지자 입에 거짓말하는 영이 붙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잘못 거짓말하는 영을 지금까지 속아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요, 육신적으로도 맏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에 보시게 되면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모친은 마리아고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그 누이들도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남 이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도 맏아들이고 영적으로도 다시 오실 때 맏아들로 오시고 태어나실 때에도 맏아들을 낳아 강부에 싸여 누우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거짓말하는 영을 지금 받아가지고 여러분들도 그 잘못 믿고 있는 또 한 가지 사실, 맏아들을 낳아 강부에 서서 구유에 누였다고 했는데 그때 탄생일을 12월 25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12월 25일이 아니고요. 그 지경에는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때이니까 12월 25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강부에서 구유에 누였다면 12월 25일은 추운 겨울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르시죠. 그래서 12월 25일이 아니고 그러한 일들은요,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모든 선지자 입에 있는 그러한 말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믿고 있다는 그러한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에 가서 물이 피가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7장 20절을 보시게 되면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하수를 치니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물이 다 피로 변한 이 사건이 있었죠. 그런데 앞으로 계시록에 가서 이러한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계시록 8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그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분다는 것을 볼 때 둘째 나팔 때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니까 많은 생물들이 이제 바닷속에 있는 생물들이 죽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리고 계시록 11장 6절에도 가서 보시게 되면 물을 변하여 피되게 하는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피되게 하는 사건 셋째 대접 때도 일어나는데 계시록 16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가 그 대접을 강과 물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그래서 물과 강과 물근원에 쏟아버리니까 피가 되는 사건이 셋째 대접 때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요, 유혹을 역사하게끔 하나님께서 하셔가지고 거짓을 믿게 한다고 하셨거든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거짓 것을 믿기를 좋아하는 그러한 자들은 심판을 받기 위해서 이러한 유혹도 주님께서 보내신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9장 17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그래서 바로도 이렇게 강팍한 짐승 같은 바로도 하나님이 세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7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 신 앞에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된지라. 그래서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됐잖아요. 그래서 선지자와 함께 할 때는 지팡이, 지도자 역할을 할 수가 있지만 선지자를 떠날 때는 뱀과 같은 그러한 비진리에 쌓여있는 짐승과 같은 자로 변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뱀에 관해서 한 구절 보겠습니다. 계시록 12장 9절을 보시게 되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이 뱀이 된 그자가 계시록에 가서 온 천하를 꼬이고 다니는 그러한 용, 뱀, 마귀, 사단으로 다시금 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20장 2절에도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단들이 계시록에 가서 다시 유혹을 하고 다닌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자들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래서 간교한 뱀은 사람 뱀이죠. 이 사람 뱀, 예수님 당시 때 이 뱀과 같은 자는 예수님의 반대편에 있었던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들이 그러한 뱀이었죠. 이 시대에 성경이 바로를 세운 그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거한 자들은 이 뱀의 반대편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왕상 열왕기상 22장 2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겠나이다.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으면은 거짓말로 가르치죠. 진리가 아닌 것을 가르치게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은 맏아들로 탄생하셨고 맏아들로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육신적으로도 예수님은 맏아들이고 그 형제들이 오남 이녀라는 것을 마태복음 13장 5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관한 이러한 사건들을 우리가 모르게 되면 우리가 거짓말하는 영을 받은 그런 선지자를 쫓아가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피로 변한 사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7장 20절에 보시게 되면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하수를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였는데, 그때 당시 물이 피로 변한 그런 사건이 계시록에 가서 다시 출현됩니다. 계시록 8장 8절을 보시게 되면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3분의 1이 죽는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둘째 천사의 나팔 때도 그렇고 셋째 대접 때도 피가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4절을 보시게 되면 셋째가 그 대접을 강과 물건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그래서 이러한 피가 되는 이러한 사건들, 거짓을 믿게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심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이 진리를 찾는 자들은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576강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를 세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